나를 받아들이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일단 나를 받아들인다는 것에 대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반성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수정도 해야 되죠. 노력도 해야 돼요. 그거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어, 나를 비난하면서 하지 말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걸 안 하면 안 돼요. 반성하고 수정해야 돼요. 아까 안 하면 소시오패스 감옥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다른 사람 피해주면 안 되죠. 근데 내가 설령 누군가를 피해줬다고 해도 그게 막 나를 다그치고 혼을 내는 게 아니라 성찰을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성찰이라는 게 뭐냐면, 나는 어떤 결핍이 있길래 이런 문제까지 일으킨 거지? 나는 요즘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길래 이 정도의 실수를 했지? 하고 약간 자기를 이해해보자는 거예요. 왜냐면 이해를 안 하면 한 작심삼일 길면 일주일 가나요? 행동만 고치려고 하면 그렇게 안 돼요. 너는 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자라서 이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런 말들을 들어서 이런 상처가 있어서, 아, 그래서 네가 지금 이런 실수를 하고 이런 지경에 이르렀구나. 받아들여요. 나의 역사를, 나의 성향을, 내가 지나온 길들을, 나의 결핍들을 그냥 끌어안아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에 행동을 수정해요. 그 다음에요. 어, 그러면 훨씬 더 잘 수정돼요. 근데 이게 빠른 시간 안에 되진 않아요. 사람이 성격을 고치는데 몇 년 걸릴까요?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본 책에서는 한 오 년 이상? 빠르면 삼 년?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해요. <laughs> 거기까지 가진 말아요. 강산만 변하면 돼요, 십 년 차에는. 우리는 한 삼 년에서 오 년이면 사람이 얼추 변하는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괜찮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안 늙었어요. 그때만, 그때 가서라도 새 출발할 수 있다면 어, 괜찮은 거죠. 그래서 사실 어떻게 하면 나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 자체도 되게 방법적인 걸 묻는 건데, 자기를 수용한다는 건 방법적인 게 아니에요. 벌써부터 방법이라는 단어 자체가 수용적이지가 않죠. 아, 되게 뭐랄까 한국적이야. 우리 한국 사회 수용적이지 않잖아요. 뭔가 열심히 해야 돼. 아, 그런 게 아니고 나를 수용한다는 건 뭐냐면, 잘 들으세요. 그냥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것이 자기를 수용하는 겁니다. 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전 쓸모없는 인간이에요. 어, 죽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정말 쓸모없기 때문이죠. 이런 이야기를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 제가 그렇게 대답했어요. 사람이 꼭 쓸모가 있어야 사나요? 인간이 어디다 쓰려고 태어난 도구 같은 건가? 인간은 그냥 생명체 아니에요?
어, 되게 도구화 시켰어, 사람을. 어느새. 그냥 생명이거든요. 쓸모가 아니고. 생명은 어디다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말이 그렇잖아요. 쓸모가 없으면 죽어요? 참. 아기가 태어나면 우리가 그 아기한테 뭘 바라나요? 그냥 존재하라 그래요. 그거 말고 바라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존재만으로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그 생명은. 우리가 잠시라도 나 자신을 그렇게 아기처럼 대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게 자기 수용인데, 그럼 이런 질문이 들어요. 그러면 너무 아나무인되고 너무 노력하지 않고 발전이 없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아기처럼 자신을 대하십시오라고 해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잖아요. <laughs> 못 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서 절충이 될 거예요. 되게 열심히 자기를 아기처럼 대해보세요. 그래도 중간밖에 못 올 거니까 절대 아나무인이 안 되시니까 걱정 마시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또 나를 잔소리하네, 또 나를 비난하네, 그 마음조차도 수용하는 거예요. 너는 오죽하면 네가 그렇게 싫겠니? 그것도 수용하는 거예요. 그것도. 잔소리하는 것도 과도하게 고치는 게 아니에요. 그 자체도 수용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수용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게 자꾸 하다 보면 마음에 여유 공간이라는 게 생겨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 그 짓을 그만해요. 어느 순간부터 나를 그만 다그쳐요. 여유가 생기거든요. 약간 포용력 같은 게 생기죠. 왜 여유가 없는 엄마나 아빠는 애를 쥐잡듯 잡는데 좀 마음에 여유가 있는 엄마나 아빠는 애를 웬만하면 용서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자기를 대하게 되는 거죠. 약간 여유 공간이 생기는데 그 여유라는 거는 공감하고 이해받을 때 생기는 거라서 내가 나한테 그렇게 좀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 살다 보면은 나아지다가 갑자기 안 좋아졌을 때 어떻게 하냐라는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 나 우울했어. 근데 지금 괜찮아. 근데 다시 그러네. 나 인간관계 문제 있었어. 근데 나아졌어. 근데 다시 그러네. 나라는 인간은 안 되나 봐. 우리 항상 거기에 도달하죠. 어, 저라고 왜 그럴 때가 없었겠어요. 있죠. 어, 근데 제가 자주 말하지만은 전혀 힘들지가 않고 전혀 지치지가 않으면은 잘 살다가 어느 날 과로사로 죽어요. 중간중간 힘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조증이에요, 조증. 그래서 힘들고 무너진다는 건 내가 나에게 어떤 신호를 준다는 건데 내가 나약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나와 내가 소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어, 억압하고 밝은 척, 아닌 척, 능력 있는 척, 잘 사는 척, 그놈의 척이 병이에요. 힘든 건 병이 아니에요. 나약한 것도 아니고. 근데 그 척하는 게 진짜 나약한 거예요. 그건 진짜 두려움이거든요. 나를 직면하지 못하는 진짜 찐 두려움이에요. 엄청 웃음이 많고 밝기만 한 사람 여러분 막 인스타 보면서 부러워하잖아요. 병이야. 척하는 병. 자기 부정성을 직면하지 못하는 병, 나약함. 네, 그래서 그렇게 잘난 척을 해야 돼. 난 괜찮아야 되거든. 저도 그렇게 살아왔지만 지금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까죠. 나는 별 볼 일 없었고 아팠습니다. 그냥 깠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게 실망하고 막 탈 구독하고 막 이래요.
아, 긍정적인 에너지 때문에 구독했는데 이게 갑자기 무슨 막 우울증 걸렸다는 등 최근에도, 최근까지 그런 댓글이 달렸어요. 이거 보고 있자니 너무 우울해서 못 보겠다는 등, 자기 자신부터 챙기라는 등. 그렇지만 더 많은 사람을 얻었죠. 힘들 때 힘들어하는 것은 삶에 대한 용기고 자신에 대한 진솔함이고 예의예요. 그 우울이 주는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번아웃이 주는 메시지. 난 나한테 뭘 잘못했지? 너무 혹사시켰네. 혹은 대인관계에 어떤 문제가 있었네. 가족 간에 갈등이 있네. 내가 어렸을 때 그 상처를 치유를 못했네. 어떤 그 메시지를 듣고 그걸 이제 해결해 나가는 방식으로 자기를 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가 돼요. 그래서 우울증은 성장의 기회죠. 항상 힘들기만 한 사람은요, 자기가 힘든 걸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척을 하는 건데, 항상 불안한 사람도 자기가 불안한지 몰라요. 어, 늘 겁이 많은 사람도 자기가 겁 많은지 잘 모르고요. 그것도 있어. 항상 어깨가 뭉쳐있는 사람은 어깨 뭉친 줄 몰라. 자기가 어깨 아픈 줄을 잘 몰라요. 갑자기 어깨를 들어 주무르시네요. 어, 근데요, 그게 있어요. 좀 괜찮아 본 사람이 힘들 때 힘들다는 걸 알아요. 이완이 돼본 사람이 긴장했을 때 긴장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건 되게 내가 힘드네 라는 걸 느낀다는 건 되게 희망인 거예요. 괜찮았던 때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사랑도 받아본 거고요. 편해 본 적도 있는 거고요. 진정한 웃음을 지어볼 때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는 거예요. 그럼 뭐가 희망이냐면, 아, 괜찮은 날이 있었던 사람은 또 괜찮은 날이 와요. 그걸 느낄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좀 상황이 나아지면 그걸 느낄 수 있어요, 이 사람은. 그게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다리면 돼요. 돌고 돌기 때문에 나는 지금 그 행복했던 그 반대편에 와 있는 때구나. 또 쭉 가다 보면 그 반대로 가겠지 하면서 그걸 버티는 거예요. 전 그렇게 제 자신을 기다리거든요. 이마만큼 좋아졌는데 왜 다시 무너지지라고 할 때 물론 절망되지만 그 한편에는 그래 맞아. 근데 두 달 전에 나 되게 괜찮았었어. 이보다 더 나은 치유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괜찮았었어. 그렇다는 건 조만간 내가 또 괜찮아지는 날이 온다는 거겠지 하고 실오라기 같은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그 시간을 견뎌요. 그렇게 지나가시면 돼요. 그럼 희한하게 또 그런 날이 와요. 이건 거의 진리예요. 그리고 더 나은 생각은 뭐냐면 설령 그런 날이 오지 않아도, 어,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죠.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진짜 성장을 한 건데, 이게 뭐냐면요, 통합을 했다는 거예요. 내 삶의 부정적인 측면과 긍정적인 측면을 오롯이 나 한 사람 안에 그냥 나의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자기 수용인 거예요. 자기를 수용한다는 건 내 좋은 면만 받아들인다는 게 아니잖아요. 저기 옥상 아래에는 지하가 있고요. 햇빛 뒤엔 그림자가 있죠. 그거 다 나예요. 좋은 것만 받아들이려고 하면은 나중에 저기 음지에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어, 이것도 고스란히 다 나지. 괜찮아. 누구나 그렇지 하면서 끌어안는 것이 통합이고, 이 통합의 인격의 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격의 꽃, 진짜 성장이죠. 거의 노년기에 이르는 건데 우리 좀 빨리 이르자고요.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진짜 생사고락, 길흉화복 이런 것이요, 가능해져요. 되게 고통이 왔을 때 초월이 되거든요. 엄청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그걸 딱 넘어서요. 초월해서 이제 어 원래 그렇잖아. 산다는 게 원래 그런 거잖아. 이게 돼요. 바로 돼요. 되게 속상한 일이 있어도 길면 일 점 오 일 정도 속상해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이 능력을 키워야 돼요. 이걸 우리가 부정성을 수용하는 능력이라고 하죠. 이거는 원래 삶의 일부분이고, 이런 부분, 이런 그림자도 나의 한 부분이잖아. 어쩔 수 없잖아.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 그렇게 살지. 이런 초월하는 마음까지 가야 사실은 괴로움을 그때그때 문제를 해결하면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확실하고 건강한 또 성숙한 방법이라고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